오늘은 좀 엉뚱하게 들리겠지만 갑을관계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갑을관계만 잘 파악해도 살아가는 것이 참 쉬워집니다. 여러분들은 갑을관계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갑질이 유행병처럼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오늘날, 갑질이라는 표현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 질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표현이 참 재미있죠. 선생질, 의사질처럼 어떤 행위를 저속하게 표현하는 것인데, 갑의 행위가 질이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아닌 짓을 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갑을의 관계의 파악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죠. 요즘엔 그 갑을 관계를 없애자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갑을 관계는 자연에 있는 그냥 법칙이에요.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우리가 이걸 인위적으로 없앤다고 해서 없어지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갑을관계에 대해서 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알 필요가 있어서 오늘 이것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갑을관계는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갑을관계는 수시로 변하죠. 갑을관계를 규정하는 원칙은 딱 하나예요. 아쉬운 놈이 을이다입니다. 정말 쉬운데 우리들이 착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좀 쉬워질까요? 부모 자식 사이에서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일까요? 보통은 부모가 갑이고 자식이 을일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자고요. 자식이 밥을 안 먹고 학교에 가려고 하면 부모는 자식에게 아침을 먹이려고 안달이 납니다. 이럴 땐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이 될까요? 밥을 먹이려는 엄마가 을이 되고 밥을 먹고 말고 결정을 하는 자식이 갑이 됩니다. 그런데 을인 부모가 자식에게 야단을 치고 화를 냅니다. 바로 이런 것이 갑질인 것이죠. 부모들이 자신이 을인 줄 알고 겸손하게 부탁을 해야 하는 건데 자신이 갑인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죠. 좀 너무 과한 비유라고요. 그러면 회사 이야기를 해볼까요? 보통은 회사가 갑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 보통을 뛰어넘은 인재들은 회사를 골라서 갑니다. 또 회사는 그런 인재들을 모시기 위해 안달이 납니다. 누가 갑이죠? 만일 우리가 회사에서 돈을 받아서 먹고 사는 존재에서 벗어나기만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갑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회사는 우리가 가고 싶어하고 그곳에서 도움을 받는다고 느껴질 때 비로소 갑이 되는 대상일 뿐이라는 거죠. 좀 다른 예를 또 들어볼까요? 공무원들이 참 민원갑질에 시달리고 힘들죠. 민원인들이 뭔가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 본인이 아쉬워서 찾아가면서 자신이 갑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흔히 진상을 죽이는 민원인들 면면을 보면 공무원들이 해줄 수 없는 것들을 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법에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 공무원 규정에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서 해줄 수 없는 것들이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은 분명하게 이 사실들을 민원인에게 고지를 하겠죠. 그런데도 이 민원인들은 주장을 하는 바가 내가 내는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공무원이 내 말을 안 듣고 무시한다고 성을 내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착각인지 모릅니다. 당신이 내는 세금은 국가의 법으로 정해놓은 것이고요. 공무원은 국가의 법으로 정해놓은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공무원의 월급은 당신이 낸 세금에서 받는 게 아니라 나라로부터 받는 거죠. 물론 그 재원이 국민의 세금이기는 합니다만 그 돈이 당신 돈이라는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만약 당신의 세금을 받는 만큼 당신이 갑이라면 당신한테 1원짜리 하나 던져주고 당신 공무원 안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이유는 다 내 민원을 해결해달라는 억지를 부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을임에도 불구하고 억지를 부림으로 인해서 갑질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떼를 쓰고 소송을 하는 민원이라고 해도 내가 정중하게 부탁을 하면 상상도 못하는 결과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법에는 해주라는 법도 없고 해주지 말라는 법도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강행규정이라고도 하고 또 임의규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경우인데, 이 강행규정은 이렇게 해라라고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빼도 박도 못해요. 근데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임의규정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우리 겸손하게 부탁을 하면 갑은 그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아쉬운 민원인이 겸손하게 공무원에게 부탁을 하면 의외의 결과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아쉬운 놈이 을입니다. 절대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회사 회장님이라고 해도 컴퓨터가 안 돼서 이 자기 일을 시켜야 되면 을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말단 사원이라고 해도 내가 해야 할 일을 똑바로 하는 회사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 된다면 회사의 당당한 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한번 재미난 현상이 있었잖아요. 집주인과 세입자의 관계. 그동안은 집주인이 갑이라고들 했죠. 그런데 이번에 역전세 난이 생기면서 어떻게 됐어요? 세입자가 갑이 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처럼 누가 아쉬우냐로 갑을 관계는 수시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똑바로 들어봐야 합니다. 내가 갑인지 상대방이 갑인지 파악을 해내면 우리들의 듣는 일이 좀 더 수월할 것이에요. 가령 내가 회사에서 말단 직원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아마도 주눅이 들어서 선배들이 하는 말이 잘 안 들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들은 이미 듣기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 듣는 훈련을 했습니다. 잘 못 듣거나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용기 내어 물어봐야 한다는 것도 배웠죠. 을이 정중한 태도를 갖춰서 부탁을 하면 갑은 무조건 을의 부탁을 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자동적으로 자연의 법칙이라서 인간이라면 그렇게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틱틱틱거리고 그렇지 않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쩌면 그 사람이 갑이 아니라는 말일 수도 있어요. 이건 뭔가 많이 부족해서 그래서 오히려 을인데 갑인 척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말이죠. 위치가 갑의 위치이긴 해도 갑의 품성과 그 실력을 갖추지 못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갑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자신이 부탁을 해야 하는 입장이면서 갑인 척 교묘하게 포장을 해서 화를 내는 경우도 많죠. 갑을은 위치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쉬운 놈이 덜 아쉬운 놈에게 을이라는 자연의 규칙이 엄연하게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그렇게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잘 살펴보세요. 이건 믿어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에게도 필요한 사람으로 성장을 하면 이 세상에 당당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추가로 얘기를 좀 더 드리자면 진정한 갑은 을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이게 갑을관계의 본질이에요. 힘은 힘이 없는 사람을 위해 쓰일 때 그 값이 매겨지는 거거든요. 을이 없으면 갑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많이 배운 사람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살 때 그 값어치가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배워서 남 주냐 그러죠. 원래 배운 것은 남을 주는 게 맞습니다. 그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이 갑을관계는 자연에 존재하는 법칙입니다. 태양이 에너지를 방출해서 태양계를 이끌고 운영하는 것은 당연한 현상인 것처럼 말입니다. 이 갑을관계는 자연의 법칙인데 사람들이 그 원리를 오해해서 잘못 사용해서 오는 모순인 것뿐이죠. 이제 좀 갑을관계가 좀 확연하게 보이시나요? 갑을관계 파악이 되면 우리는 좀 더 수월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